반갑습니다. 저는 구리 2단 상담소 김강림 전도사입니다. 그리고 이 채널은 사이비톡톡입니다. 어떻게 오셨죠? 아, 신천지의 다양한 전도 전략에 대해서 실제적으로 알고 싶으시다고요? 그런데 긴 영상은 보고 싶지 않으시다고요? 길에서 누가 길만 물어봐도 신천지처럼 보이신다고요? 요즘 집에만 있었더니 자꾸 울적해지신다고요? 잘 찾아오셨습니다. 10분이면 충분합니다. 신천지의 다양한 전략들 여러분 예방하는 차원에서 배워보시면서 기분 전환도 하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두둥탁. 첫 번째 상황입니다. 어느 날 당신에게 어떤 알 수 없는 번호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전화를 받아보니까 어떤 청년 연애 잡지 회사, 청년 힐링 코치 잡지 회사 이런 이름의 잡지 회사라고 자신들을 소개합니다. 제 번호를 어떻게 아셨어요? 라고 여러분들이 물어보자 그 사람들이 대답하기를 어떤 이벤트를 통해서 알았다고 합니다. 이 회사 차원에서 번화가에서 이벤트를 했다고 합니다. 테이블과 박스와 포스트잇을 가져다 놓고 지나가는 사람들을 붙잡았다고 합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당신의 첫사랑, 당신의 짝사랑, 당신의 가장 자랑할 만한 우정의 이야기를 이 포스트잇에 적어서 연락처와 함께 이 박스에 넣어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 그분께 선물과 또 이 사연의 이야기를 전달해 드립니다. 라는 어떤 이벤트였죠. 즉 일부러 사연을 만들어내고자 하는 이벤트였습니다. 라고 말하더라고요. 그러면 당신은 화들짝 놀랍니다. 내 지인 중에 누가 그런 짓을 했을까 고민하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포스트잇의 내용을 읽어주기 시작합니다. 내가 너가 단발머리였던 시절서부터 사실 너를 좋아했던 사람이야. 지금은 밝힐 수 없지만 너가 지금 머리를 긴 생머리로 기르고 염색을 했을 때 더 예뻐지고 더 널 좋아하고 있어. 이런 말을 합니다. 너가 지금은 취업을 해서 자주 만나기는 어렵게 됐지만 이런 식의 자연스러운 이야기를 하면 당신은 깜짝 놀랍니다. 정말 당신의 정보를 이 사람들이 말하고 있으니까요. 설마 당신의 지인 중에 한 명이 신천지에 있어서 정보를 다 짜고 전도팀을 짜고 실제로는 이런 이벤트를 하지 않았지만 거짓말로 당신에게 전화하고 있을 것이라고는 생각하기 어려울 겁니다. 오히려 이런 반응을 보이죠. 헉, 저 이 사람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이렇게 반응을 보이고 이 포스트잇 제가 받을 수 있을까요? 이런 반응도 보입니다. 그러면 그 전화를 건 잡지 회사에서 인터뷰 요청을 합니다. 한 30분 정도만 인터뷰 저희와 해주시면 저희도 서로 윈윈 관계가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잡지 회사에서 좋은 사연도 받고 또 이 포스트잇 포장된 걸 예쁘게 포장해서 저희가 선물로 드리고 자그마한 기프티콘도 저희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의 자연스러운 이벤트를 하면 여러분 마음을 쉽게 열고 그 인터뷰 자리까지 나아갑니다. 그리고 신천지의 마수에 걸리게 됩니다. 조심하세요.
두 번째 상황입니다. 여러분이 버스나 지하철 기다리고 앉아 있는데 혹은 카페에 앉아서 공부하고 있는데 누군가 당신에게 와서 말을 겁니다. 훤칠하게 생긴 사람입니다. 제가 해외에서 입국한 지 얼마 안 된 선교사인데요. 혹은 자원봉사자인데요. 혹은 목회자 준비생인데요. 신학생인데요. 혹은 스피치 준비하고 있는 학생인데요. 이렇게 자기 자신을 소개한 다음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발표 연습을 해야 되는데, 설교 연습을 해야 되는데, 스피치 연습을 해야 하는데 청중이 없다 보니까 연습하기가 막막합니다. 사실은 제가 가족이 없이 혼자 살고 있는데 무턱대고 아무한테나 이렇게 부탁하기까지 용기가 많이 필요했어요. 10분만 제 이야기를 들어주시면 안 될까요? 라면서 당신의 감정에 호소합니다. 그러면 선한 여러분들은 10분 정도 괜찮겠지 하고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줍니다. 그 사람은 당신 앞에서 10분 정도 스피치를 한 다음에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사례하고 싶다고 연락처를 요구합니다. 신천지일 확률 대단히 높습니다. 조심하세요. 두둥탁. 세 번째 상황입니다. 누군가 당신에 관한 꿈을 꾸었다고 말합니다. 당신의 지인이겠죠? 내가 너에 관한 꿈을 꿨어 라면서 당신에게 이야기를 꺼냅니다. 그 꿈의 내용이 당신이 꿈에서 많은 부분에서 좋은 모습, 완벽한 모습이었지만 몇 가지 부분 혹은 작은 한 가지 부분에서 부족하고 좀 누락되어 보였다라는 식의 내용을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아름다운 백색의 흰 옷을 입고 있었는데 그 옷에 구멍이 뚫려 있는 걸 내가 봤어 라는 의미심장한 말을 한다거나, 꿈에서 봤는데 너가 아름다운 유리 그릇이었어. 하늘로부터 보석들이 떨어져서 너에게로 향하고 있었는데 그 보석들이 그 그릇에 들어가지 못하고 그릇의 가장자리에 부딪혀 튕겨나가더라고. 이게 무슨 의미일까? 라는 식의 여러분들이 궁금함을 느끼게 할 만한 꿈의 내용들을 이야기합니다. 99% 확률로 신천지입니다. 조심하세요. 네 번째 상황입니다. 여러분이 무료로 심리상담을 해준다는 사람을 따라서 심리상담을 받게 되었습니다. 들어가서 진행한 심리상담의 아이템들은 RETI, MBTI 혹은 애니어그램, 도형 심리상담지 혹은 인생 그래프 이런 것들을 여러분 진행했습니다. 실제로 상담은 재미있었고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상담이 끝난 후 상담사가 이 상담 아이템이 사실은 유료인데 당신에게만 무료로 진행한 것이다. 저희가 이걸 시범 테스트 중이어서 그렇다. 어디 가서 말하면 저희 입장이 난처해지니까 말하지 말아달라 라고 부탁한다면 신천지입니다. 혹은 이 상담 자료의 저작권 문제라던가 영업 비밀의 문제라던가 계약 문제, 건물 계약 문제 등등 다양한 이유를 걸고 어디 가서 말하지 말아달라고 부탁한다면 신천지입니다. 당장 거기서 빠져나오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상황입니다. 당신이 카페에 앉아서 조용히 커피를 마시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당신의 옆에서 한참 동안 무언가를 끄적끄적 쓰다가 갑자기 그 끄적끄적 쓰고 있던 종이 뭉치를 들고 당신에게 다가옵니다. 잠시만 이야기 좀 들어주세요. 제가 사실은 봉사활동하는 학생인데 고아원에 있는 아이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어요. 손편지를 쓰고 있는데 이게 똑같은 내용으로 이거를 20장을 써야 되는데 제가 지금 14장 썼습니다. 팔이 떨어질 것 같아요. 잠시만 시간을 내어주시면 아이들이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요 3장만 저랑 똑같이 베껴 써주시면 안 될까요? 부탁입니다 하고 당신에게 부탁합니다. 그럼 당신은 착한 마음에 그 고아원 아이들에게 쓰는 편지를 이렇게 써줍니다. 별로 특별한 내용도 없습니다. 실제로 편지는 그렇게 갔고 이 사람은 혹시 고아원 아이들이 답장을 보내면 당신에게도 보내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당신의 연락처를 받아갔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실제로 고아원에 있던 아이들에게서 감동스러운 답장이 왔습니다. 삐뚤삐뚤한 글씨체로요. 이건 실제로는 신천지인들이 왼손으로 쓴 답장입니다. 당신은 이 답장을 받고 감동하고 더 많은 편지를 쓰기 시작했고 그 사람과 더욱 연락을 취하며 차츰차츰 신천지에 걸려들게 됩니다. 조심하셔야 합니다. 여섯 번째 상황입니다. 당신이 지인 A씨와 함께 카페나 식당에서 식사하고 있었습니다. 혹은 커피를 마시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지인 A씨의 지인인 B씨가 우연히 카페에 그 자리에 들어와서 A씨와 서로 인사하며 친한 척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잠깐 나누더니 합석해도 되냐고 당신에게 은근히 웃으며 물어보며 자연스럽게 합석합니다. 그러면서 자기 자신을 소개하는데 보통 목사님, 전도사님, 선교사님, 혹은 상담사, 선생님, 강사 등으로 자신을 소개합니다. 명함을 꺼내주면 실제로 명함에도 그렇게 쓰여 있습니다. 그 사람은 요즘 다양한 논문을 준비하고 있다면서 당신에게 혹시 고민이 있냐고 물어봅니다. 여러 가지 사례를 파악하기 위해서라고요. 당신은 처음 만난 사람에게 다양한 고민을 이야기할 수 없어서 요즘은 그냥저냥 그렇다고 대답합니다. 근데 그 사람은 몇 마디 대화만으로 당신이 혹시 이러이러한 고민이 있지 않으시냐고 물어보고 당신을 깜짝 놀라게 합니다. 당신은 설마 당신 앞에 앉아있는 A씨, 당신의 지인이 당신의 고민과 상황을 자세하게 이 B씨에게 말해줬을 것이라고는 상상하기 어려우니까요. 당신은 점점 B씨를 신뢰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신천지에 걸려들게 됩니다. 조심하셔야 합니다. 일곱 번째 상황입니다. 당신에게 방송 관계자라며 누군가 접근합니다. 방송 관계자라면서 모델이나 출연자를 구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방송 관계자를 증명하는 사원증이라거나 명함 같은 것을 보여줍니다. 물론 위조된 겁니다만 겉으로 봐서는 구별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면서 모델이나 래퍼, 치어리딩, 댄서들을 서로 재능 기부하고 서로 같이 공부하면서 배우는 작은 동아리가 있는데 거기서 몇 달 정도만 당신 배우시면 좋은 보석이 될 것 같다라고 당신에게 살살 구슬리는 말을 합니다. 당신의 말하는 목소리라던가 당신의 얼굴, 그리고 당신의 걷는 폼이 그냥 두기에는 너무 아까운 재능이라며 무릎을 치며 탄식합니다. 당신은 그냥 혹하는 마음에 그 동아리에 한번 볼까 하고 들어가 봤는데 실제로 꽤 잘생긴 사람들과 모델들과 댄서들, 래퍼들이 발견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친하게 지내다가 그 댄스 코칭해주는 사람이 어느 날 당신에게 다가와서 춤도 잘 추고 당신 정말 모든 면에서 좋은데 표정이 너무 어둡다. 그건 심리적인 부분에서 치료가 필요하다라며 심리상담을 잠시 받아보는 게 어떻겠냐며 심리상담사를 소개해 줍니다. 이 심리상담사 신천지입니다. 조심하셔야 합니다. 여덟 번째 상황입니다. 길에서 휴대폰이나 태블릿을 이용해서 설문조사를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설문조사로 아주 아주 많은 청년들이 신천지에 빠집니다. 겉에서 보기에는 알아차리기가 매우 어렵거든요. 드라마나 웹툰이나 연극, 또 다큐멘터리 준비한다고 말하면서 소재가 부족한데 혹시 당신의 재미있는 이야기, 개인적인 이야기를 들려주실 수 있겠냐고 선물 같은 것을 들고 와서 당신에게 물어본다거나, 혹은 앞치마를 들고 커피를 들고 와서 카페 창업 준비 중인데 제가 직접 내린 커피 한 잔 마셔주시고 이 커피에 대해서 평가해 주실 수 있겠냐고 물어본다거나, 혹은 사원증 같은 것을 메고 와서 TVN이나 JTBC 막내 작가인데 새로운 드라마를 준비 중이라면서 시장 파악을 위해서 이렇게 설문을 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당신에게 가장 재미있게 본 드라마가 무엇이냐고 물어본다거나 드라마에 꼭 이런 요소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 무엇이냐고 물어본다거나, 혹은 당신의 인생을 드라마로 본다면 장르가 무엇이냐고 물어본다거나, 당신이 흥미를 느끼고 재미를 느낄 만한 질문들을 무조건 들고 오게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건 그 모든 설문이 끝이 나고 당신에게 연락처를 요구한다는 겁니다. 당신이 말씀을 너무너무 잘해주셔서 이런 분을 찾고 있었습니다 라고 얘기한다거나, 혹은 추첨으로 기프티콘을 보내드립니다 라면서 당신의 연락처를 요구합니다. 절대 연락처 적어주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당첨되게 되어 있습니다. 절대 적어주지 마시고요. 정말 여러분이 거절을 못하는 성격이라 그거 붙잡혀서 그거를 적고 있다 싶으면 그 전화번호 적는 칸에 여러분 전화번호 말고 0505-369-3391 적고 나오시기 바랍니다. 조심하세요.
아홉 번째 상황입니다. 큐티 서평이나 만들기 자치센터 혹은 힐링 교육, 무료 강연, 자소서 교육, 취업 강연, 여러 가지 연애 코치 강연, 다양한 강연을 당신이 초대받아서 강의를 듣거나 또 무료 연극을 보거나 했습니다. 그 모든 연극과 강연이 끝이 나고 당신이 집에 가려고 하는데 그 연극이나 강연을 주최한 관계자들이 당신에게 와서 오늘 너무너무 집중해 주신 분들 중에 인터뷰를 저희가 진행하려고 했습니다. 오늘 너무 집중을 잘 해주셔서 인터뷰 한 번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면서 작은 카메라로 당신을 촬영합니다. 그리고 문화상품권이나 빼빼로 같은 것을 당신에게 내밀고 선물이라며 줍니다. 그러면서 집중해 주셔서 감사하고 혹시 다음에 강의가 또 잡히게 되면 그때는 무료로 초대해 드리겠다고 말하며 당신의 연락처를 가져갑니다. 대단히 높은 확률로 신천지입니다. 조심하세요. 10번째 상황입니다. 당신의 집 문을 누군가 두드립니다. 똑똑똑. 제가 정말 급해서 그런데 화장실 좀 쓸 수 있을까요? 당신은 선한 마음에 문을 열어줬고 그 사람이 들어와서 화장실을 신나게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그냥 갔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말씀드리고 갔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확인해보니 화장실에 그 사람이 다이어리나 일기장 같은 것을 두고 갔습니다. 당신이 그것을 그 사람에게 찾아줘야겠다라고 선한 마음에 그 다이어리를 뒤져보니까 그 사람의 명함이 나왔고 당신은 그 연락처로 당신이 직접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 사람은 너무너무 감사하다며 다이어리를 꼭 찾으러 오겠다며 당신과 약속을 잡고 만나게 되었습니다. 주로 어디서 만나냐면 당신이 사는 곳 집 근처 카페나 혹은 큰 교회에 딸려있는 카페에서 만나자고 합니다. 대단히 높은 확률로 신천지입니다. 조심하세요. 네, 이렇게 짧은 시간 동안 요즘 신천지가 즐겨 사용하고 있는 핵심 전략 10가지를 말씀해 드렸습니다. 앞으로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두둥탁.